Ci vedremo là.
Sì, ci vedremo sotto.
Spero che non ci sarà un italiano.
Ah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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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r carità, per carità.
No, dai.
Ciao Andrea. 아, 네, 전화가 갑자기 와가지고, 예, 이태리 매니저가, 예, 잘하라고 또 전화가, 네. 이태리에서는 좀 이렇습니다. 첫 공 때 항상 모든 사람들이, 예, 좀 들어오고, 음, 그다음부터는 좀 뭐, <laughs> 모르는 사람 같이 좀 모른 척 하는데, <laughs> 첫 공 때는 좀 이렇게 관심 많이 주더라고요. 네, 잘하라고. 아, 이 머리가 아주 보헤미안스럽게 됐네.
거지 같다고요?
<laughs> 어, 거지같이 됐네. 아이, 참. 아니, 노래 잘하면 되지. 음. 아무튼 저희, 어, 그렇습니다. 어, 바로 이곳에서 팬텀싱어를 나가기를 결정했는데, 네, 또 바로 팬텀싱어 끝나고, 어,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이렇게 본연의 자리로 돌아오니까 예전만큼 이렇게 외롭지 않, 않네요. 네, 또 뒤에 이렇게 또 우리 가족 같은 우리 아! <laughs> 아! 아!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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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말을 잘 들어야지.
아, 야, 야. <laughs> 아무튼 우리 <laughs> 우리 같이 이제 또 같이 함께 해주시는 우리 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, 네, 또 열심히 또 최선을 다해서 오페라에 전념해서 첫 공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러분, 네. 새벽 시간, 늦은 시간에도, 네. 정말, 음, 음, 라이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. 좀 이따가 여건이 되면은 병익이한테 부탁을 해서, 네, 뒤쪽에서, 네, 앞쪽은 못하지만 무대 뒤쪽, 그러니까 무대 양옆을 말하는 거죠. 거기서 이제, 어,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으면, 네, 그걸 해서 일 막이라도, 네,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<laughs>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응원해주셔서. 네. 병익 씨 한마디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형 첫 공이고 그러니까.
오늘 첫 공연을 축하드리면서 이만 라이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제 얼굴은 안 나온다. 네. 자, 오늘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라이브 방송 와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좀 힘을 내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. <laughs> 무슨 내가. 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이따가, 이따가 뵙겠습니다.
아, 웃기다. 자, 바리톤 김주택 파이팅!
화이팅!
미, 미라클라스 파이팅!
화이팅!
조병익 파이팅!
화이팅!
<laughs>
왜 주저, 주저한 것 같은데 약간. <laughs>
자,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. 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제 준비하러 가겠습니다.